이 탄은 손만두!
네. 네.
<laughs> 이거를 합쳐서 만들어?
손두부 만두?
그렇죠.
네.
손만두 만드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손두부 특유의 맛입니다, 그게.
응.
네.
딱 들어갔을 때 간수의 그 약간 간이 된 두부의 맛이 나오는데,
아, 아. 네, 네, 네. 영천 청정 국산 콩만을 쓰고 있고요.
음.
그리고 저희는 그 간수로 해서 니가리라는 천연 간수를 쓰고 있어요.
리갈?
네, 니가리.
니가리.
네, 천연 간수를 사용하고 있고 정- 정제된 물로 해서 깨끗한 물로 해가지고 두부의 삼 요소는 콩과 그리고 간수 그리고 물입니다.
음. 음. 콩, 간수.
이 세 가지가 물.
콩, 간수, 물.
네, 이 세, 네, 네, 맞습니다.
어, 그럼 간수면 소금을 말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어, 그걸 일본에서 유명한, 아, 니가리.
네, 니가리라는 저희는 이제 매일 아침 어, 새벽에 두부를 직접 만들고요.
네. 어, 매일 아침 새벽을,
네, 그리고 점심 지난 시간 지나고 또 두부를 직접 만듭니다. 그래서 신선한 두부를 그 자리에서 바로 드실 수 있게끔 하는 거고요.
어, 어, 이 두부 따뜻하면 더 맛있던데.
아, 그럼요.
맞죠?
극장입니다. 네, 직접 바로 아침에 새벽에 만든 만두를 바로 드실 수 있게끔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와, 그러니까 내가 먹으면 따뜻할 때 먹으면 그만큼 맛있어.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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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어렸을 때는 말이죠. 두부가 나오면서 순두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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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순두부. 두부가 나오기 전에 순두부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걸 짜면 비지가 되는 거고.
네, 네, 맞습니다.
아, 순두부 엄청 많이 먹었어요.
네,
그건 뭐 필요 없어. 거기다 간장 한 숟갈만 딱 넣어서 고춧가루 살짝 넣어서 휘저어서 딱 먹으면, 나 너무 난, 나 순두부 좋아해요.
아, 아, 네, <laughs> 맞습니다. 아, 네, 네, 네.
위에 편안하고.
어, 맞아요, 맞아요.
음, 아, 그렇게 되는 거구나.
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또 만들 때 이게 프레스식으로 해서 공장식으로 이렇게 압축을 하지 않고 자연적으로 물을 빼줍니다.
음.
그렇게 되면은 특유의 탄력과 고소함과 그런 맛이 그대로 살아있어요.
제가 두부 공장을 가봤거든요.
네.
왜 그러면 제가 이제 만두를 하니까 두부를 쓴단 말이에요. 그래서 두부 공장을 가보면 프레시로 눌려.
음, 빨리, 빨리 만들기 위해서.
예. 그러면 어떻게 얼마나 눌리냐에 대해서 두부가 단단하게 되느냐, 탄력이 있느냐, 그래 되거든.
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대표님 기계로 안 누르고 자연적으로 그럼 사람이 위에 올라가서 밟아요.
네, 자연적으로 물을 뺍니다.
아니면 무슨 내, 옛날에 막국수 짜듯이 뭐 이렇게.
어, 네. 네. 일단 보통 돌판 같은 것도 올려놓기도 하는데 저희는 그대로 합니다.
아,
그래서 시간이 좀 더 많이 걸리긴 하는데 대신에 이제 말씀하신 대로 더 부드럽고 더 탄력 있고 더 고소합니다.
네. 아, 자연적으로 하시는구나.
네, 맞습니다.
야, 그 방법이 다, 그게 이제 노하우단 말이죠.
네. 네, 맞아요. 그래서 드셔보시면 시판용 두부랑 완전히 다르다는 거를 아실 수 있으세요.
아, 완전 틀려.
맛보시면 아십니다.
아, 대표님의 손두부, 그리고 저희 손만두 이렇게 있는데, 좀 그럼 과연 이걸로 뭘 할 거냐?
네. 네. 음, 음, 음,
만두를 빚어야죠. 왜? 만두 안에 두부가 들어갑니다.
음.
예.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만두가 김치만두예요.
네.
고향이 강원도잖아요.
아, 아, 네.
예. 저 강원도 주문진 쪽이니까 강릉의 초당두부와 대관령의 고랭지 배추.
음, 음.
그걸 갖고 김치만두를 저희 어머님이 상당히 많이 해주셨어요.
와.
어렸을 때. 그런 추억으로 제가 지금 만두집을 하고 있는데, 그 당시에는 이제 고기는 별로 없죠.
네, 네, 네,
귀하니까.
네, 네.
그런데 제가 지금 이 말씀을 왜 드리냐. 만두 속에 두부 함량이 높으면 특히나 김치만두는 너무 좋아요.
음, 뭐, 네.
부드럽고 담백함이 와, 끝장나.
음,
저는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고기만두보다 김치만두를 좋아합니다.
음,
이십오 년의 만두 경력과 십육 년의 손두부 경력이 합쳐지는 거죠.
두부 경력. 네.
그래서 오늘 이 만두 속에 이 두부를 집어넣을 겁니다. 어떤 맛이 나는지 우리 구독자분들 잠시 후에 공개해 드릴 건데요. 오늘은 만두지만 메인은 주 재료는 두부라고 보시면 되겠죠.
네.
예, 만두는 보조, 어, 보조 역할을 할 겁니다. 자, 만두소는 요 정도만 넣고 두부가 핵심입니다.
네.
예, 그래서 이 대표님 이거를 대표님 매장에서도 운영하기 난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만두지만 두부가 소비자들한테 두각을 나타낼 수 있게끔.
음, 그렇죠. 네.
예, 그렇게 해야 되겠죠.
네, 네, 맞아요.
만두속이 뻔하면 안 되니까.
맞아요.
예, 저희는 어, 두부 만두입니다. 이렇게 나오게끔.
네.
자, 그래서 만두소는 요 정도 넣으면 돼요. 배합을 좀 해서 이거를 물기를 짜면 더 좋아요.
네.
근데 조금 하는 거니까 물기 짤, 짤 필요 없죠.
네. 네. 네, 네. 네, 네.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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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음,
예. 와, 색깔이 좋다. 일단 때깔이 있네.
네. 네.
음, 자, 그래서 이거를 많이 으기지는 않았으면 좋겠어. 두부의 식감이, 예, 이 두부가 메인이니까, 주재료니까.
아, 식감을, 네. 네, 네, 네. 네.
음, 많이 이렇게 하지 말고 살짝만 이렇게.
그렇죠.
예, 집에서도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게끔. 자, 그럼 여기에 일단 우리가 간을 봐야 돼요.
네.
예? 근데 제가 보니까 이 두부가 간이 돼 있네.
네.
예. 일단은 뭐 제가 일단 한번 맛을, 음, 뭐 대표님 좀 한번 맛 한번 보세요. 맛볼 때 우리 이렇게 합니다.
네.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laughs>
지금 딱 좋은데 대표님 어떠세요?
저도 괜찮아요.
좀 넣, 넣, 좀 넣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조금 넣는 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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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음, 간장 있잖아.
음.
간장 좀만 넣어. 음. 그것도 찍어 먹으니까.
네, 네, 네.
예, 소스를 줄 거니까 맞죠?
네, 네, 네.
예, 이렇게 넣자고. 어. 한번 살짝 더 다시 해줘. 이렇게. 음. 왜 그러면 소스가 다양한 게 좋아요.
네, 네.
음, 소스를 찍어 먹으면 또 색다른 맛이 있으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린 콩비지 소스 같은 걸로 해갖고 음, 소스 만들어주면 고기 찍으면 한 번 더 하죠.
음. 네. 아.
왜? 좀 세게 먹고 싶으면 그 사람은 그거 찍어 먹고, 담백하게 먹고 싶은 사람은 그냥 이대로 먹게 만들면 주면 되죠.
음. 음. 음.
예, 자, 됐습니다. 김치만두는 뭡니까?
네.
메인이 김치잖아요.
네, 그렇죠.
온유담의 손만두는, 어, 두부는 두부가 핵심이에요.
아, 너무 맛있어서 손이 가, 갑니다. <laughs>
자, 한번 손을 씻고 올게요.
음. 네네네.
음, 만두피가 보면 한쪽 면은 전분이 많이 묻어 있어요. 맞죠?
네네네.
그리고 한쪽 면은 덜 묻어 있죠.
네.
예, 덜 묻어 있는 쪽으로.
네.
예, 이렇게 이게 안에가 되게끔, 덜 묻어 있는 쪽이 안에가 되게끔.
아,
자, 그래서 자, 숟가락으로 어, 이렇게 이렇게 넣어보세요. 어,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러면 물로 손가락으로 이렇게 이렇게 한번 삥 돌리기.
음. 아,
옆으로 이렇게 삥 한 번씩만 옆으로. 이게 본드 역할을 하는 거예요, 물이.
아,
음. 자, 됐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
네네네네.
그냥 이렇게 이제 접어. 반 접어. 그리고 여기를 꾹꾹 눌러줘.
음,
네, 이렇게, 이렇게. 음.
음, 네.
됐죠? 자, 요리 됐죠? 음, 요리 됐을 때는, 자, 대표님. 음, 그리고 여기다가 손가락으로 여기 한번 물을 묻혀, 이렇게. 끝에 마무리. 네, 자, 됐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 이렇게.
아,
이렇게. 네. 이렇게. 네. 어때요?
이렇게요.
네, 그렇죠. 네, 누르면.
음, 그냥 붙이, 붙여서,
꾹 눌러요. 그렇죠? 꾹 누르면 돼.
음, 네, 네.
네, 그럼 이렇게. 네, 여기, 네, 여기, 네. 대표님, 자, 네. 자, 어, 여기 원래 이러면 이렇게 돼 있죠.
아, 이쪽으로. 아, 네네네네.
네, 이렇게 예쁘게.
아,
반대로 이렇게 예쁘게 되는 거죠. 이렇게. 네. 여기, 요걸 뭐라 그러냐? 이 만두가 가정의 행운. 삥 둘러 앉아서 만두 빚는 가정의 행운을 기하는 거예요, 이게.
음,
네. 예쁘죠? 네. 요 방법이 있고, 요거는 약간 이제 손이 조금 더 가야 되는데, 제가 한번, 음, 하나 만들어 드리면 이거죠.
네. 아,
여기서 그냥 요거는 약간 손이 조금 더 가.
아,
주름을 잡아주는. 요렇게. 요렇게.
음, 더 이쁘네요.
어,
네, <laughs> 네, 네.
요 두 가지 방식이에요. 이렇게. 하나 더 만들니까. 요거는 근데 약간 좀 손이 가야죠.
아,
이건 뭐냐면 중국 명나라 때 화폐 알죠?
음,
예. 이 화폐 모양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건 돈이 들어와라. 이건 뭐 가족의 건강, 행복. 예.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거예요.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거예요.
네,
예. 이렇게. 요 정도만 할까요?
네,
어, 이렇게 시간 관계상. 자, 이렇게 음, 했습니다.
음,
이거를 이제 찌시면 되죠.
네, 네, 네.
그래서 우리가 간장 여기다가 고춧가루 조금 하고 식초하고 설탕 조금만 넣으면 그 새콤달콤하게.
말씀하신 대로, 아, 식초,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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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걸 한번 찍어 먹어보자고요. 네, 그냥도 먹어보고 찍어도 먹어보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요거 한 이렇게 끓기 시작해서 한 칠 분 찌시셔야 돼.
네. 칠 번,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럼 잠시 후에 어, 뵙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겠습니다. 음,
이제 우리 구독자 여러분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이 내용물이 이제 아주 궁금해요.
네, 네,
아까 그, 아, 상상을 해봤는데 맛있을 수밖에 없겠는데 그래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 궁금해 하시니까 자, 안에를 일단 내용물 한번 제가 한번 어떤 건지 먼저 잘라 드릴게요.
네, 네. 아, 맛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한번 자, 내용물 한번 보세요.
어, 이 두부 봐, 두부, 두부. 이 손두부에 만두의 그 파릇파릇한 부추 싹 어려진. 자, 너, 어, 그냥, 그냥 먹어야 돼.
아, 맛이 없을 수 없는 조합입니다. 어.
음.
음, 음,
겉은 만두지만 그 안에는 온통 손두부의 맛이야.
두부. 네, 너무, 너무 부드럽습니다.
그, 그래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너무 담백하고,
맞죠? 야, 이거, 이거는 먹어도 계속 들어가요. 이런 만두는요.
네,
초간장을 만드시면 돼요. 음. 식초, 설탕, 고춧가루, 음. 진간장. 이렇게 먹고 이렇게 하면 돼요. 이게 겉은 만두지만 안에는 대표님의 만두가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면 이거를 오시는 고객님들한테 설명을 해줬을 때 고객님들 먹어보면 알아요.
음, 네, 그쵸.
맞죠?
맞아요.
예, 예, 예.
다르다는 거 느끼십니다. 아,
이런 식으로 좀 구성을 해줬으면 조금이라도 다른 집 매장과 차별화가 생길 거다.
네,
뻔한 메뉴는 먹고 싶지 않아요.
네.
예, 그 집만의 특별한 메뉴. 예, 고석환 손만두는 만두국밥이 있습니다. 우리 대표님은?
저희는 미식한상에 있습니다.
아! 잠깐!
<laughs> 아,
잠깐! 보여드릴 게 있어요. 야, 나 놀랬어. 대표님! 자, 마지막!
네, 네.
대표님 매장! 이거 뭔지 구독자, 아, 이거 너무 좋아.
아, 이거는 땅콩 백 퍼센트로 만든 땅콩 두부입니다.
와,
어, 이 스무 개를 만들기 위해서 두 시간이 걸리는 제 손 정말로 정성과 어, 노력이 깃든 메뉴입니다.
야, 너무 좋아. 우리, 아, 그럼 제가 한번 먹어볼까요, 여기서?
맛이나 식감이 아주 색다르실 거예요. 네, 한번 드셔보시죠.
아, 이거 어디서 이렇게, 와, 이 접시도, 이것도 봐.
음, 네.
이게, 이게 뭐, 옛날 수라상에 올라가는 그런, 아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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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네, 네, 네.
자, 제가 한번, 예, 맛 한번 볼게요.
네, 네, 네.
아우, 이게 먹기 아까워. 이게 그거 같아. 그, 어, 젤리.
네.
예, 젤리 텐션이, 와우, 아깝다, 먹기가.
네, 네.
그것도 먹어줘야지. 아. 어, 불어서 먹으려고 그랬어. 아까워서. 어우, 너무 예쁘다.
<laughs>
어우. 어우. 음, 쫄깃쫄깃, 쫄깃쫄깃하고 입안에서도 부드러운 그게, 음, 이거 소스도 맛있다.
네, 맞아요. 아, 음, 네. 예, 두부라고 생각하실 수 없는 식감입니다.
야, 꼭 오셔서 드셔보세요. 아, 이건 나 깜짝 놀랐다.
<laughs> 네. 손님들이 가장 놀래고 반응이 좋은 메뉴예요.
음, 이거 너무 반이 좋다.
네, 맞아요.
오늘 이렇게 우리 대표님 한번 또, 어, 두부를 활용한, 예, 손두부, 손만두, <laughs> 온유담 해봤는데 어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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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최고의 조합이었습니다. 진짜로.
음,
맛이 없을 수가 없는 극강의 조합이었습니다.
그렇죠. 예. 항상 고석환 손만두는 이렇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음, 음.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최선을 다해서 <laughs> 열심히 좋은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에 다시 또 만나 뵙겠습니다. 다른 곳에서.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다음에 봬요.
네. 다음에 감사합니다.
온유담으로 오세요.
사랑합니다.